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블라스트 코인의 상장 이후에 최저가 가격까지 낙폭을 확대한 상황에서의 이제 매매 전략 분석해 드릴 겁니다. 자, 이제 업비트의 6월 27일 이제 신규 상장되고 5주에서 6주 만에 다시 한번 이중바닥 부근까지 낙폭을 확대한 상황이라서 일단은 신저가 자리에서 반등 예상 가격과 그리고 반등 시 매매 전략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일단은 비트가 한번 이제 추세를 깨고 낙폭을 확대한 상황에서 62,000불, 63,000불짜리 깨지 않으면서 반등하는지 아니면 깨면서 다시 58,500달러까지 무너지는지에 대한 부분들 관심 있게 보시되, 어쨌든 비트는 저점이 아니라 단기 고점 부근에 위치해 있고 몸통 부근 위에서 이제 어쨌든 상승 추이를 계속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단기 추세는 이탈됐으나 62,000에서 63,000달러를 깨지 않으면 추가 반등 가능성 높게 보시고 신저가 자리에서 바닥을 치고 있는 블라스트 코인의 지지 저항 빠르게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블라스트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7월 19일에 공략했었던 아벨란치 코인 37,700원 가격대에 이제 베팅을 했는데요. 자, 복귀를 해보면, 자, 이제 아벨란치 코인의 거래량 터지고 시세 부양 나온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저점 잡았더니 지금 7월 19일부터 7월 22일까지 3거래일 만에 22%의 수익을, 21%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1,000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 그러면 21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이걸 한 달 동안 10번 반복한다라고 했을 때 월 1,000에서 2,000 이상 우리 단기 트레이딩만 접근해서 끊어서 수익을 챙기더라도 충분히 이제 월 1,000 이상 이제 수익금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혼자서 좀 단타 타점들을 잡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어디서 거래량이 터졌는지를 보시고 그 캔들의 눌림목 혹은 단기 낙폭 확대 구간까지 낙폭을 확대하고 반등하는, 이 반등하는 이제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지점에서 저점 매수 기회를 잘 공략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는 제가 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렸죠? 자, 스트라티스 8월 18일 목요일 이제 공략을 해드렸습니다. 자, 70.1원에 베팅을 했는데 30% 정도의 폭등이 나와서 크게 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자, 동코인도 이제 과거의 차트를 보면 자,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이제 시세 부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70원대 공략했었던 스트라티스 92원까지 32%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 2천만 원 가지고 단타를 대응했다면 뭐 하루 만에 단기간에 640만 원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만큼 이제 급등 나올 수 있는 돌파 자리 혹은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계속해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좀 매매하는 게 좀 어렵다, 그리고 이제 급등할 종목들 이번 주에 바로 공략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1등 타점 함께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으로 돌아와서 최근 만들어진 블라스트 코인의 이제 주요 변곡이 잡기가 조금 어렵네요. 일단은 과거 기준 고점 라인, 저점 자리, 그리고 고점 라인을 토대로 반등 예상 가격에 대해서 좀 점검을 했을 때 일단은 저가 라인 18원과 18.5원과 17원짜리를 일단은 1차 반등 예상 지점으로 설정해 드리고, 만약에 그 자리를 이탈한다 그러면 밑으로 13원 초반대까지 낙폭 드릴 수 있다. 단 아직 7원짜리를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기준으로는 손절가 7원 손절 잡고 18.5원 부근과 밑으로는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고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의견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큰 그림에서 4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보면, 자, 과거 기준 4시간 분봉상 과대낙폭 자리였던 7월 5일 저점에서 비트코인이 상승 흐름 가져가면서 7월 22일까지 약 40% 정도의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7월 5일 비트가 저점 찍었던 당시에서 비트코인이 25%가량의 상승을 기록하면서 그 과정에서 블라스트 코인이 44%가량의 수익을 기록했었다. 근데 지금은 그 상승을 반납한 저점 부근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17원 손절 잡고 18.5원 이하 베팅해서 기술적 반등을 노려본다. 이렇게 전략 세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제 비트코인이 완전히 이 고점까지 무너진 것도 아니고, 네, 이 62,000, 63,000짜리를 깨지 않고 다시 65,000, 68,000, 72,000까지 상승 기록한다면, 자, 블라스트 코인도 무너진 것에 대한 기술적 반등, 3중바닥, 4중바닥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일단은 현 시점 위로 저항대 27원, 그리고 과거에 거래량 터뜨리면서 매수세가 크게 유입된 22.5원짜리를 목표가로 설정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의 목표가 전략을 좀 브리핑 드리면, 자, 이번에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그리고 저점의 변곡을 가지고 목표가를 세우면, 자, 위로 21원에서 22.5원 저항대, 그리고 26원에서 27원 2차 저항대, 그리고 27원, 26원 뚫어내면 추가 목표가 전략 약 31원, 그 다음 상방 39원, 그리고 그 다음 상방은 약 46원까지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이제 과거의 지지라인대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추가적인 기술적 반등 구간으로 접어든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제 21, 22.5 돌파하면 26, 27, 돌파하면 31, 돌파하면 39, 돌파하면 46원까지 상승 파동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그동안 조정받은 것에 대한 기술적 반등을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수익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은 밑으로 잃을 것보다 올라갈 구간에서의 수익 실현 기회가 크게 열려있는 상황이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잘 활용해서 17원 그리고 18.5원 자리에서는 매수 관점으로 접근한다. 그리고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저점 대비 25%, 45%, 그리고 69%, 그리고 39원 부근과 고가까지는 150%가량 시세 분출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저점 자리에서 임의적으로 26, 27 뚫어내면 31 눌림목, 39 눌림목, 46원까지 이 고가 박스권 상단을 뚫어내면서 1파 조정파, 3파 조정파, 5파동 나오면 이 우상향 추세 잘 이용해서 고가 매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재공략, 고가 매도 대응하셔서 이 상단 라인 46원까지의 폭등 함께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 문자로 남겨주시면 분석 의견 좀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이제 물려있다고 그냥 들고 가는 게 아니라 가망 없는 종목들은 쳐내고 종목 교체, 그리고 가망이 있는 종목들은 추가 대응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고 이번 상승장에서의 반등을 11월까지 잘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제 암호화폐, 코인 투자는 종목 선정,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데요. 어떤 코인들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들 계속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7월 15일 공략해드렸던 니어 프로토콜 코인의 사례 같은 경우는 전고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베팅하고 7월 15일부터 7월 17일까지 이틀 만에 또 18%가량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뭐 금액이 1,000만 원이면 180만 원, 1억이면 1,800만 원의 수익을 이틀 만에 이제 챙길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정확한 돌파 자리 타점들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게 어렵다. 그리고 주요 변곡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 재공략 기회까지 공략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우상향 추세 비트코인의 상승장에서 최대한 이제 수익 많이 챙길 수 있도록 알트코인 단타 타점들 공략해 드릴 거니까요. 함께 하셔서 좋은 수익 실현의 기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